뭐라고 논쟁했느냐? We should replace the question what is art with the question when is art. 야, 여러분들 딱 틀을 잡죠? Replace 그리고 with예요. A with죠. A를 B로 대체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뭐를 대체하라는 얘기야? The question what is art? 예술이 뭐냐라는 문제를 이제는 paraphrase에서 뭘로 바꿔야 된다? 언제가 예술이냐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야. 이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예외 없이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들이야? 자, 여기에도 예술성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이해가 되시죠? 이 얼마나 예술적이야. 이런 거죠. 즉, 뭐 하는 거야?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야? 사물에서 예술적으로 보이는 순간을 찾아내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전통적으로 orthodox한 화랑 가서 보는 미술뿐 아니라 이 컴퓨터에서 이 휘어진 곡선을 봐, 얼마나 예술적이야. 이 부분이죠. 즉 예술품을 무엇이 예술품이고 무엇이 예술품이 아니고를 규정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언제 예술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여러분 루브르 같은 데 가보시면요. 예술품 진열 방식이 어떻게 돼 있어요? 딱 가면 쪼르륵 array 돼 있죠. 이렇게 마치 뭐 파는 것처럼, 랩톱 컴퓨터 파는 것처럼요. 그러면 그 자체의 예술성이 있어, 없어? 없다. 이미 작품의 배열 방식에서 예술성을 상실했다. 이렇게 보는 견해예요. 이게요. 알아는 두시고요. 그러니까 when is art가 중요하다는 얘기야. 그럼 뒤에 게 그게 나오겠죠. 뭐에? 물질의 뭐와 예술화가 나오겠죠. 이제 보세요. The same object can function as a work of art or not depending on how the object is viewed. 자, 이거 중요해. The same object, 같은 물건일지라도 can function, 기능할 수 있어. 뭘로? 예술 작품으로서 혹은 아닐 수도 있어요. 맞죠? Depending on 뭐에 따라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How the object is viewed. 어떻게 그 예술 작품이 보여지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에 얘는 이건 여기 이 글에는 없지만 이것도 나와요. 사람의 기분 상태에 따라서 이게 예술품으로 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견해도 나오는데 그건 잘랐어요. 그럼 볼게요. When an object. 자, 한 물체가, 대상이 functions as art, 예술로서 기능할 때 it exhibits, 그 물체는, 오브제를 말하는 거야. 그 물체는 exhibit, 보여주는 거야. 뭐를 보여줘? Certain, 특정한 symptom, 징후를 보여줘요. 징후를 보여줘요. 뭐에? Of the aesthetic, 미학적 징후라고 하죠. Aesthetic, 미학적 징후라고 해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an object functioning as art, 예술로서 기능하는 물체는, 대상은 is relatively, 상대적으로 뭐예요? Replete. 뭐예요? 이 단어를 정확하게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뭐예요?
풍성하다가 맞아요. 이 replete이라는 단어는 full, 가득 찬이라는 말로 설명이 부족해요. 그죠? 왜? 프랑스어에 어디서 나온 거예요? repléte에서 나온 거거든요. répléter 하면 뭐예요? 풍부하다. 혹은 뭐야? 풍성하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full로는 안 돼요. 그래서 영어가 미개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표현이 안 되잖아, 이런 식으로요. 그러나 넘어갈게요. 자, 보세요. 예를 들면 자, 예술 작품으로서 기능하는 오브제는, 그죠? 오브제라 그래요. 프랑스어로. 미술 공부하는 사람도 오브제라 그래요. 뭐는? 대상은 is relatively 상대적으로 뭐에? 작품 예술이 되는 대상은 뭐에? 풍성하죠. 풍성하다는 얘기가 뭐야? 어떤 각도로 봐도 예술로 비칠 경향 자체가 풍성하다는 얘기예요. 나오죠? 컴마 ing meaning 그게 의미하는 게 뭐냐 하면 more of its physical properties, 그 물리적 특성의 더 많은 부분이, 그죠? 더 많은 부분이 뭐다? Part of its meaning, 의미의 일부분이 되고 고로 should be attended to야. Attended to는 focused on이야. 자, 이거 중요해. Attend만 쓰이면 참석하다지만 attend에 to가 붙으면 뭐가 돼? 집중하다가 돼요. 그래서 이거 뭘로 고칠 수 있어? Focused on이에요. 그러니까 뭐다? 잘 봐. 그 의미의 일부가 돼. 그리고 should be attended to, 더 집중해야만 돼. Than 뭐보다? When the same object, 그 같은 물건 대상이 is not functioning as a work of art, 예술 작품으로서 기능하지 않을 때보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하면 예술 작품이 대상이 되는 어떤 물건은 예술 작품의 대상이 되지 않는 물건보다 뭐다? 그 의미가 뭐야? 풍부하다는 얘기야. 이해가 되십니까? 정말 돼? 재중한테?
예.
그 뽕 진짜야?
예.
어쨌든요. 자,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그 뭐는 ask us, 우리에게 요구해요. 뭐 해내라고 요구해요. Consider, 생각해내라. 예를 들면 그 예로서 뭘 들어요? Zigzag line. 자, 지그재그 라인도 예술인가요? 여러분들 모의고사 성적을 3, 6, 9, 11호 이렇게 나타낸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자, 예술이냐? 아니죠. 여러분들 현실의 암담함을 보여줘. 뭐밖에 안 보여? 피크가 있다는 얘기는 원래 어때야 돼? 모의고사 성적은 삐 이렇게 가야 되죠. 그리고 여기 당연히 뭐 몇 점? 이렇게 수렴해야죠, 100점에. 이게 맞는 건데 이게 지그재그 됐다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뭐예요? 불효자. 그죠? 불효자예요, 이거. 어떻게 성적이 이렇게 나와? 말이 안 되는 이거 불효자야, 불효자. 그러니까요. 자, 지그재그 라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told, 들었어요. Being told죠. 들은 거야. Told the. 이거 요즘 미국 애들이 많이 쓰는 거야. 그 누구에게 들었다면 이 뜻을 귀찮으니까 뭐라고 써버려요? Told the. that 이하라고 들었다면 이 뜻이에요. 정말 쓰레기 같은 표현이죠. 영어의 법칙을 어기는 파격이 아니라 뭐예요? 왜곡이죠. 어쨌든 뭐라고 들어? The line is a stock market graph. 오, 이건 더 크죠. 뭐다? 그 지그재그 곡선이 뭐다? 주식시장 그래프다. 그리고 내가 여기다 돈을 투자했다면 더욱더 쓰리게 다가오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뭐밖에 안 봐? Only attend to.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오직 뭐예요? 피크와 dip밖에 없죠. 피크가 여러분들 뭐예요? 여러분들 수학에서 말하는 뭐예요? Max죠. Dip은 뭐예요? Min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최대값과 최소값만 보면 되죠. 이해가 되죠? 이거밖에 안 들어오죠. 이 옆에 빗금 사선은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오죠. 왜? 이 시점이 여기 있는 점들이 다 무슨 점이야? 매매점이거든요. 팔대점이거든요. 그럼 주식 분석 투자가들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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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는 뭘로 안 쳐요? 인덱스로서 치질 않는다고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죠? 그렇다면 we could get the same information from a set of numbers. 자, 우리는 뭐예요? 앞에서 말한 그와 같은 정보를 어디에서도 얻을 수 있어요. 그냥 이거 꼭 그래프로 안 그리고 뭘로도 일련의 수치로서도 같은 정보를 얻을 수 있죠. 꼭 이렇게 표시해야 돼? 숫자로 등락폭 쭉 이렇게 써 있어도 같은 의미가 되잖아. 이런 것은 예술이야, 아니야? 아니란 얘기예요. But 그러나 이제 얘기가 달라져요. 자, 이 지그재그를 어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정선의 진경산수에서 봤을 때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봐봐. If this same line, 이 똑같은 곡선이 is part of 일부라면, 그림의 일부라면, 그죠? 그리고 뭐라면, say 말하자면, 예를 들자면 뭐다? Outline of a mountain 하면 뭐예요? 산의 뭐야? 윤곽의 일부라면, 혹은 여러분들이 붓글씨를 봤어. 붓글씨 곡선의 일부. 예를 들면 뭐 있어요? 안평대군체다. 뭐예요? 곡선 예쁘죠? 이거 안자예요. 맞지, 서희야? 그죠? 손 몇 번 갔어요? 다시 한번. 그죠? 안평대군체죠. 곡선 예쁩니까? 아니, 뭐 붓글씨를 알아야 얘기를 하든가 하지. 자, 어쨌든요. 곡선 예쁜 거예요, 이거요. 자, 계속 볼게요. 산의 곡선이다. 근데 all of the line's physical properties. 자, 모든 라인의 물리적인 properties, 특징들은 are suddenly 갑작스럽게 important, 중요하게 되고 part of what the artist want us to attend to 하면 뭐야? 예술가가 우리에게 집중하기를 원한 것이 돼버려요. 그죠? 뭐가? 예를 들면 color, 색깔도 그렇고요. texture, 질감도 그렇고요. edges, 가장자리 선도 그렇고요. thickness, 뭐야? 굵기도 그렇고요.